여러분, 구약시대의 예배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구약시대에는 아직 모두에게 성령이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냥 누군가 성령을 받아서 시편을 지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느끼고 감동한 다음에 그걸 메시지로 막 노래로 만들었고 그걸 일반 백성들은 따라 불렀어요. 여호와는 선하시다, 인자하시다, 좋으신 하나님이다, 미쁘신 하나님이다. 그거 야, 하나님 어떤 분인데? 아, 몰라, 미쁘시대잖아, 빨리 불러. 알았어, 미쁘시다, 미쁘시다 하면서 그냥 그렇게 불렀어요. 성경에 보면 너희가 이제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 자녀의 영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채로 종의 영처럼 미쁘시다, 미쁘시다, 인자하시다, 선하시다, 할렐루야 하면서 아무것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노래 부를 만한 그런 상황에 있을 우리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면서 우리를 종이 아니라 다 자녀로, 이제는 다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진정으로 알고 성령님이 이 안에 완전히 들어와서 우리를 완전히 감싸고 우리 안을 다 채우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려주셔서 이제는 알고 찬양을 부르고 알고 예배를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좋으시다고 하는데 정말 좋으신가? 이제 이런 일이 없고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고, 야, 이런 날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구나, 날 이렇게 지켜주시는구나, 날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구나, 그분이 정말 좋은 분이구나, 내가 따르기에, 내가 사랑하기에, 내가 섬기기에, 내가 헌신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분이구나 라는 것을요, 충분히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예수님 십자가 지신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시편 기자도 이런 말을 했죠. 하나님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분이 알면 알수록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모르는 상태로 아, 그냥 좋으시다고 하니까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이렇게 찬양 만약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 요청하시고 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제가 알아야 찬양하죠. 알아야 예배드리죠. 저에게 알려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당당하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걸 너무 기뻐하세요. 알려주고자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마음을 지금 주고자 하세요. 다른 건 없습니다. 여러분 예배 똑바로 드리나? 지금 눈 졸지 않고 잘 눈 잘 뜨고 있나? 이런 걸 전혀 생각하지 않으세요. 지금 신앙생활 똑바로 잘하고 있나? 지금 기도생활 잘하고 있나? 영적 상태가 괜찮나? 하나님 여기에 관심이 전혀 없으세요. 그럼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 너무나도 주고 싶어 하세요.
내 아들, 내 딸에게 내 마음을 주고 싶어 하세요. 아들아, 여기 나온 내 딸아, 내가 널 사랑한다라는 거, 난 이 마음을 너에게 너무 주고 싶구나. 내가 너의 이름을 알고 너의 삶을 알고 너를 격려하고 너를 응원한단다. 내가 널 늘 안아주고 늘 너를 위해 일을 하고 돕고 지켜주고 늘 너를 바라보면서 내가 기뻐하고 행복해 너무 즐거워 웃는단다. 넌 그런 내 아들이야. 그런 내 딸이야. 힘내렴. 내가 옆에 있단다. 내가 지킨단다. 하나님 아버지의 메시지는 그냥 단지 이거 하나입니다. 내 마음을 내 아들, 내 딸이 알아줬을 때 그 아버지가 그렇게 기쁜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 기쁨 드리기 원하고 영광 돌리기 원하시는 분 손 들어보실까요? 아마 다, 전부 다겠죠? 무엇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가? 아버지, 주님이 절 사랑하시는 것을 제가 그 마음을 받아들입니다. 그 마음을 제가 믿습니다. 그럼 주님이 가장 영광 받으시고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내에게 한번 빼빼로를 사가지고요, 십일월 십일일 날 빼빼로를 줬어요. 근데 아내가 그게 받는 게 너무 막 어색했는지 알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그거 참 야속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받고 고마워서 뭐 하나 준비해서 저한테 이렇게 주더라고요. 내 선물을 받아준 게 그게 그렇게 고맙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너무 많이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주셨는데 그걸 받아, 받아, 받아야 돼요. 아이가 하나님이 이런 날 사랑하실까? 내가 이렇게 죄 많이 짓는데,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인데, 자꾸 넘어지는 사람인데, 내가 어떤 면을 보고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데, 내가 지금 성격도 많이 모났는데, 좋은 사람 아닌데, 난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만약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인간적인 생각에 파묻혀서 하나님의 사랑을 안 받아주신다면 하나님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의 생각과는 다르게 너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에도 내가 널 너무 많이 사랑해서 아들을 주었단다. 지금 이 시간 내가 너를 너무 많이 사랑한단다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은요, 단 한 가지 이걸 할 건데요. 눈을 다 감아 보시겠어요? 눈을 다 감고요, 아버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제가 받아들입니다. 내가 아무리 바보 같고 못나 보이고 부족한 사람 같아도 주님 나 사랑하시는 거 그 마음 받아들입니다. 나 바라보시면서 웃으시고 기뻐하시고 못난 나 보면서 막 행복해하시는 그 모습을, 그 마음을 제가 오늘 받아들입니다. 저는요, 하나님 아들, 딸이고요, 사랑받는 자녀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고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서 행복해하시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가 그 마음을 받겠습니다. 아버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 시간 알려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잠잠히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